어머, 옷 봐라.
시작할까요?
저거 비치잖아요.
아, 좀 애매. 벤타나 온천 수행장 보겠습니다.
이런 게 검술에 도움이 된다고?
오.
그게 정말이야?
에!
커피콩, 커피콩.
야? 말이야?
와, 커피콩.
그게.
무슨 커피콩이 있냐?
아니, 이 정도면 얜 달린 거예요.
크크크크크크크 나비도 놀라자 빠지네. 크크크크.
아니, 이 정도면 얜 달린 거라고요.
커피콩 크크. 아니 이게 서비스되는 게임이라고?
아니, 안 이래요.
와, 너구리 등장.
이야, 찐빵 2개 커피콩 1개.
아니. <laughs>
나 저거 처음 보고 하루 동안 커피빈 못 샀어.
안 이래요.
기분이 이상해서.
안 이래요. 안 이런다고요.
타비야.
아, 그래. 앞에 나올 때부터 좀 심상치 않다고 생각했어.
항상 재지 말아주세요.
아, 한 잔 사올게.
통통스 한가 보제.
앞부터 <laughs> 심상치 않다고 생각을.
저거 알 2개 아니냐? 시끄러. 공식이 뭘 알아.
야, 니네가 여자야. 내가 여자야. 아, 진짜 저 방금 전에 온천 수호장가 저거 때문에 너무 와, 이거 다 제끼고 저게 맞는 것 같아. 다 제끼고 저게 최고인데? 아, <laughs>
커피콩 보고 오니까 나머지 슴슴하제.
아니, 개충격적인데? 아니, 블레이드 4도 보겠습니다.
이제 도파민 수용체 망가짐.
좋은 꿈 꾸고 안 꿀 거면 푹 자고 꿈 꿀 거면 좋은 꿈 꾸고 내 꿈 꾸. 안녕, 바이바이, 사랑해. 안녕, 안녕, 안녕.